안녕하세요. 옥동 제니스학원 원장 Rachel입니다. 여러분들과 4형식, 5형식 수동태 공부를 같이 했었는데요. 지금 문제 푸는 중에 어려운 게 있다고 해서 선생님 문제 몇 개만 같이 풀어줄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이 10분 이내로 가능한 빨리 10개 정도 이렇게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건데 여러분들 혹시 제가 풀 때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은 학원에 와서 다시 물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가볼게요. Three cartons of milk. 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Blank 동사가 될 거고요. Every 2 days 하면은 이틀마다 이렇게 부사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동사가 없는 걸, 여기 뭐야, 목적어가 없는 걸 보니까 자동사 또는 수동태가 와야겠어요. 그죠? 세 개의 그 우유는, 여러분들 그 carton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우유곽. 이걸 갖다가 carton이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가 보통명사, 집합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물질명사 이렇게 다섯 개의 명사의 종류가 있다고 했어요. 자, 명사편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유튜브에 가서 명사편 한번 더 보세요. 그 중에서 있잖아요. 밀크는 존재하지만 형태가 일정하지 않은 물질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명사와 집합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고요. 고유 명사와 추상 명사는 셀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물질 명사는 형태가 존재하지 않을 뿐이지 형태가 일정하지 않을 뿐이지 존재하기 때문에요. 이 물질 명사를 담을 수 있는 단위를 이용해서 셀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three cartons of milk 하면요. 세 개의 밀크니까 일단 세 개니까 이렇게 생긴 게 세 개라고 했으니까는 셀 수 있죠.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복수예요. 그래서 be동사가 올 때 복수인 are가 와야 되고요. 이거는 배달을 하는 게 아니라 우유는 배달을 당하는 거죠. 사람들에 의해서. 그래서 이게 누가 배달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누군지, 그러니까 이게 누구나 사람에 의해서 배달되는 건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are delivered라는 게 답이 되는 거예요. 수동태로. 자, 두 번째 문장을 보게 되면, 자, 선생님이 명사, of, 명사가 있으면 여기 있는 거를 소유격이라고 보고 실제의 명사는 앞에 있는 거, 아, 실제의 주어는 앞에 있는 걸 주어로 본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these list of items에서 이걸 좀 주어로 봤을 때 이 실제 주어는 this list가 되는 거예요. 단수 주어죠. 그럼 당연히 이 자리에는요, 단수 동사가 와야 돼요. 자, 그래서 단수 동사가 오는 거는 4번과 5번은 안 되겠죠. 그래서 단수인 was가 왔고요. Completed by the secretary 해서 secretary 하게 되면은 비서죠. 비서에 의해서 완성되었다라고 했고요.
셀리와 도나는 주어예요. 수백 명의 아이들을 하고 목적어가 왔어요. 그럼 동사가 오는데 이게 목적어가 있는 거 보니까 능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was, by 마지막으로 뭐가 되면 될까요? Teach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당연히 지금 셀리 혼자 왔으면 teach에 es를 붙여야겠지만 Sally and Donna 해서 복수가 왔기 때문에 teach라고 오는 거예요. 3번 볼게요. A song was given blank me by Steve. 자, 요거는 사형식의 수동태인데요. 우리 영어에서 그 사형식은 주어 다음에 수여 동사, 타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사람, 직접 목적어, 사물이 오기로 했었어요. 그죠? 에게 을를. 자, 이렇게 사물 목적어가 주어로 오게 되면 어떻게 바꾸기로 했어요? be동사 플러스 pp로 바꿀 때 이 사람 목적어 앞에 반드시 전치사를 쓰는데요. 그 다음에 by 플러스 주어의 목적격. 이때 이 전치사는 세 가지가 올 수 있댔어요. To와 for 그리고 of. 자, to는 대부분이라고 했어요. For는요, make, buy, get, cook, fetch 했어요. 그죠? Make, buy, get, cook, find, choose. 자, 그 of는 ask, require, inquire 이런 것들 요구하다가 오게 되면은 of를 쓰기로 했는데요. 자, 여기 give라고 하는 것은 받다가 되겠죠. 주는 거니까. 노래가 받았대요. 주어짐을 당했대요. 스티브에 의해서 나에게 당연히 여긴 to가 들어가겠죠. 근데 선생님이 아까 make는 뭐 쓰기로 했어요? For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to, for 이게 맞겠죠. 자, 선생님이 그러면은 A를 한번 능동으로 고쳐볼게요. By Steve가 원래 주어였겠죠. 그러면 Steve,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죠? 그러니까 gave. 그 다음에 me, a song. 여러분들은 이 수동태 공부를 할 때는요, 수동태를 능동태로, 능동태를 수동태로 고치는 거를 계속 연습해야 돼요. B 같은 경우에는요, my mom. 자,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죠? 그럼 made. 그 다음에 us, some cookies. 원래 이런 문장이었어요. 4번 볼게요. 너는 어디에서 왔니? 어디에서 태어났니? Where were you born? 했어요. 자, bear 하면 아기를 낳다란 뜻이 있어요. 또 사실은 bear가요, 참다란 뜻도 있는데 여기선 낳다의 뜻이에요. 그런데 수동태가 되면 낳아짐을 당하는 거니까 태어나다의 뜻이 되겠죠. Bear, bore, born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어디에서 태어났니? 그랬더니 I was born in New York. 난 뉴욕에서 태어났어. How about you? 너는 어디서 태어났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때 how about 대신에요. What about you? 붙일 수 있어요. 자, 5번을 가게 되면 다음 주까지는 시간의 부사구가 되겠죠. 이 책들이 은는이가가 붙으면 주어가 된다고 그랬죠. 반납되어야 한다. 동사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책들이 하게 되면 these books가 되겠네요. 자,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요. 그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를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조동사 다음에 조동사는 동사 원형이 오니까 be pp가 오기로 했어요. 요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반납되어야 한다. Must be returned. 이렇게 되겠죠. Must be returned. 언제까지? By next week. 답은 5번이 되겠죠. 만약에 you로 하게 되면은 you must return these books by next week. 근데 여기서 보면 당신은 다음 주까지 책들을 반납해야만 한다. 뭐 이것도 틀린 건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다음 주까지 책들이 반납되어야 한다. 수동태 형태가 와 있기 때문에 이 문맥상 5번이 맞겠죠. 그런데 이제 these books must be returned by next week을 만약에 능동으로 바꾸게 되면은 you나 we 이런 거 고칠 수 있겠죠. 그래서 we must return these books by next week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자, 주어진 말을 이용해서 다음 우리 말을 영어로 옮기세요 했어요. 어제 그 희생자들은 은는이가가 붙었죠. 그 건물에 갇혀 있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희생자들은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The victim이에요. 근데 희생자들은 됐으니까 뭐예요? S가 붙어야겠죠? 그 다음에 갇혀 있었다 그랬으니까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예요. 그럼 비동사의 과거형이니까 뭐가 돼야 되겠어요? Were 돼야 되는 거죠? 갇혀 있다, kept. 그 건물에 그러면 뭐예요? 그 건물은 어디 어디 안에가 될 거니까 뭐가 되겠어요? In the building이 되겠죠. 글씨가 좀 이상해요. 그죠? 그 다음에 어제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Yesterday. 선생님이 여러 가지 부사가 나올 때는요. 장방시라고 해서 장소, 방향, 방법, 시간이라고 했어요. 자, 글의 문맥상 빈칸에 들어갈 말이 잘못된 거예요. 자, 우리는 알래스카를 방문했어요. Visited 괜찮겠죠? It was covered. 그것은 자, be covered with 하면요. by 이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로서 뭐뭐로 덮여 있다라는 뜻이에요. Lots of snow and ice. 그래서 그 알래스카는 많은 눈과 얼음으로 덮여 있어요. We were surprised. 우리는 깜짝이 놀랐어요. 자, 뭐에 놀랐나요? At the huge size of the glaciers. Glacier 하게 되면요. 빙하죠. 빙하의 큰 사이즈에 깜짝이 놀랐어요. 자, we felt sorry. 우리는 좀 유감스러웠어요. When we were Told that they were gradually. 자, 이거 보세요. 우리가 tell이라고 하면은요, 말하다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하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내 말을, 선생님 말을 듣는 거죠. 그래서 we were told라고 하게 되면요, 우리는 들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that 이하를 들었을 때 우리는 유감스러웠다라는 거고요. 이때 they는요, glacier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빙하가 were gradually 어떻게 될까요? melting이 돼야 돼요. 자, 녹음을 당하는 게 아니고요. 녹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듣게 되어서 너무 유감스러웠다라는 거예요. melt는 무엇 무엇이 녹다의 뜻이 있습니다. 꼭 아셔야 돼요. 자, the wedding invitations 주어고요. Were sent 동사이면서 수동태 for all of my friends and relatives까지 해가지고서 부사구가 될 거고요. soon은 곧이라는 거죠. 부사인데요. 자, 여러분 보세요. 곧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형 부사예요. 그죠? 그러면 시제가 미래가 돼야 될까요? 과거가 돼야 될까요? 당연히 미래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were sent 대신에 will이라는 조동사가 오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는 조동사 플러스 be, 그 다음에 sent와 같은 과거 분사가 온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건 지금 4형식의 수동태인데요. 4형식 수동태에서 이렇게 전치사는요, make, buy, get, cook, find, choose와 같을 때 for 쓴다고 그랬어요. send는 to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for 대신에 to를 써야 돼요. 자, 이제 드디어 두 문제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9번 어법상 어색한 문장을 모두 고르세요 했어요. 샌디는 샀어요. 도나에게 세탁기를 사주었대요. 누구누구에게 을을 이렇게 하면 4형식이에요. Dishwasher 주어고요. Was bought 동사이면서 수동태예요. 사는 건 make, buy, get, cook, find, 할 때 buy가 들어갔고 for 도나가 되는 거 알겠죠? 부사 구가 되고요. 주어인 샌디가 buy 플러스 주어의 목적격에서 이렇게 와서 여기 4형식의 수동태가 너무 잘 됐어요. 얘는 4형식의 수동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인 도나가 왔어요. 도나 was bought. 자, 여러분. 사람이 사짐을 당할 수는 없겠죠. 우리 그런 것들 중에 사형식 그 뭐예요? 수동태 만들 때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쓸 수 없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우리가 아까 for를 쓰는 make, buy, get, cook, choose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쓸 수 없어요. 그리고 또 write도 to 쓰는 이런 거 있죠. write, 그 중에서도 write 같은 경우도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오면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건 틀렸어요. 도나는요, buy라고 하는 이 사형식 동사의 수동태에서 간접 목적인 도나 쓸 수 없어요. 당연히 샌디.
Was bought. 말이 안 되죠. 샌디는 wash disher를, 그 식기 세척기를 사줬다. 말이 안 되죠. 이건 아예. 그래서 3번과 4번이 틀렸어요. 그리고 a wash disher be 플러스 pp니까요. 이건 수동태고요. 식기세척기는 샌디에 의해서 도나를 위해 사지지 않았대요. 뭐 이거는 부정문이니까 뭐 틀린 게 없어요. 마지막 10번이에요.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친 것은 The Mona Lisa was painted. 자, 모나리자라는 그림이 그려졌어요. 누구에 의해서 그려졌을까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니까 by가 되겠죠? 여러분, run over 하면 치다란 뜻이고요. 이 자체가 하나의 덩어리예요. 선생님이 있잖아요. 타동사구 또는 동사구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여기 laugh at 같은 거요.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원래 이거예요. The car runs over. 다시 선생님 적어볼게요. The car runs over the cat. 그래서 the car는 주어고요. Runs over는 타동사 구고요. The cat은 목적어예요. 이 삼형식을 수동태로 고치게 되면 the cat 이게 주어로 왔죠. 그 다음에 cats가 지금 복수니까 are run over 하고요. 사실은 여기 뭐가 붙어야 되겠어요? By the car 해서 by 플러스 주어의 목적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run over by the car 되니까 틀렸어요. 3번 Sam is laughed at his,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원래 어떤 문장이었냐면 his classmates, classmates 이렇게 할게요. 현재니까 laugh at, 여기 s 붙어 있으니까 laugh at Sam이에요. 그러면 이 laugh at을 한 덩어리로 보고 Sam 현재니까 is laughed at 그 다음 by his classmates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by가 들어가야 돼요. The boy were not taken care by you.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니까요. 원래라면 어떤 거냐면 you, to. 아, 근데 지금 not이 붙은 걸 보니까 부정문이었나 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You did not take care of the boys. 너는 그 소년들을 돌보지 않았다. 자, 이걸 수동태로 바꾸게 되면요.
The boys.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pp가 돼야 되는데 과거고요. 그러면 과거이면서 부정문이니까 were not take, took, taken이 돼요. Taken care of by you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by는 뭐로 고쳐야 되냐면 of by로 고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 The first airplane was invented with the Wright Brothers라고 했는데 최초의 비행기는 누구에 의해서 Brothers White 뭐죠? White Wright Brother 형제에 의해서. 그래서 이거는 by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혹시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것 중에서 조금 모르는 게 있다라면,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다라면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